아, 네, 선생님. 아, 오늘 <laughs> 감사합니다. 저기 그 저번에는 우리가 이제 그 삼백 비를 그 들었는데 오늘은 그 피엑스포라는 영국제 앰프, 예, 삼극관 앰프를 예, 리뷰를 해주시겠는데, 어, 예, 예, 선생님 일단은 피엑스포라는 앰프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세요, 선생님.
음, 음, 음. 삼극관 앰프. 어, 뭐 피엑스포도 그 영국관으로 그 삼극관이니까, 어, 직렬 삼극관이니까
예, 삼극관이라면 이제 뭐 삼백 비,
뭐 삼백 비도 있고 오십도 있고 어, 뭐 사십오, 이사오, 투에이쓰리 같은 게 전부, 어, 전부 삼극관인데, 어, 이, 이거는 그 내가 소리를 들어보니까 이 삼극관의 그 특이한 점이 음선이 너무 고, 곱고 이뻐.
그 그다음에 아, 맞아요, 투에이쓰리, 예, 맞아요. 네, 예, 음성이요.
어, 미국 개하고는 또 상당히 차이가 있는 소리가 나.
어, 어, 미국 그 삼백 비 같은 경우는 좀 풍성한 느낌이잖아요, 소리가.
여기다 비교하면 걔는 좀 여유롭고 뭐 이렇게 힘도 있고 그런 것도 있는데 얘는 힘이 부족한 건 아니면서도 그 중음역에서 상당히 아주 여성스러운 이쁜 소리.
아, 네, 네. 아,
아, 그건 정말 괜찮은 소리야.
그럼 이제 이게 어떻게 보면 느낌이 혹시 그 미국관에서는 육일육하고 조금 비슷한 개념일까요?
아니야, 얘, 얘, 얘는 얘 나름의 그 아주 칼라가 있는 소리 노래를 하는 거야.
칼라가 있어요. 아,
어, 그래. 야, 이거 이거로다 정말 그 마리아 칼라스 같은 경우는 상당히 그 소프라노 노래도 거칠고 그런 여자 목소리인데 예를 들어보면 또 다른 마리아 칼라스가 나온다니까.
네, 네,
<laughs>
네. 오늘 이게 그 삼- 이것도 이제 모노 모노 앰프잖아요.
어, 어,
예, 피엑스포 PP. 예. 근데 이거는 이제 이것도 이제 영국제 방식으로 만들으셨는데 이거는 어 이거는 이제 선생님이 만든 자작이시잖아요.
음. 이것도 자작이지.
예.
음.
그러면 이제 그 영국제 피엑스포 앰프하고는 회로가 좀 구성이 다른가요?
아, 전, 전혀 구성이 다르다고 보면 되지. 어, 그거 뭐 다른 뭐 상품도 많이 있지만 피엑스포 앰프들이 영국에서 나온 것들이 있는데 뭐 그거 좋다 나쁘다 내가 얘기하면 난 안 되는 거니까 좋다 나쁘다 얘기는 안 하는데 이건 나, 나름대로 그 영국하고 미국하고 그 회로가 합작으로 만들어져 있다.
아, 그래요? 어, 네, 네, 예, 네. 합작으로. 그러면 혹시 선생, 예.
어, 그럼 영국 영국계 같은 건 interstage가 들어갈 일이 없거든.
아, 영국제는 인터스테이지.
어, interstage가 없어요. 이건 interstage를 넣어서 만든 거예요.
어,
그럼 interstage가 들어가면 소리가 어떻게 변환되는 건 내가 아니까, 아, 이것도 영국 것도 이걸 이렇게 해서 하면 소리가 좋을, 좋은 소리가 나오겠다는 확신을 갖고 했는데 성공적으로 잘 간 거지.
예. 어, 아. 그러면 선생님, 그 그 영국제 앰프 소리하고 미국제 앰프 소리하고 좀 이게 또 어떻게 조금 음색이 좀 다를까요?
그 뭐 내가 들은 거로는 영국계는 좀 아무래도 좀 부드러운 쪽, 스피커도 그렇고, 미국계는 좀 거친 좀 남성적인 어 대, 그냥 크게 대변해서 얘기를 하면 그렇다 이거지.
네. 부드러운 쪽. 예. 아,
대, 음.
아, 그래요. 그럼 이제 interstage가 들어간 상태에서는 어떤 음색을 그 뭐 중간 음색이 될까요, 선생님? 어떻게?
뭐 중간 음색 그런 거보다 그 예를 들어서 성악을 들으면 엊그저께도 그 얘기를 했지만 성악을 성악을 들으면 그 정확한 발음, 그게 interstage가 안 들어간 거고 같이 똑같이 해서 들어보면 그 차이를 알 수가 있다고.
네, 네, 네.
어, 참 그건 두 가지 같은 장소에서 들어보지 않으면 뭐 어떤 게 좋다 나쁘다 평가하는데 그건 뭐 어려움이 있는 거지.
아,
음.
아, 그래요.
그래 interstage가 들어간 건 그 나름대로 또 칼라가 있고 안 들어간 건 또 그 나름대로 뭐 개성이라고 그랬지 자건 뭐 그런 것도 있는데 내가 들어본 그 그런 경험으로는 그 성악의 발음이 정확하게 나오는 게 상당히 도움이 되더라.
어, 네. 어,
어, 음선이 곱고.
아, 그 유럽제라 또 이제 클래식에도 잘 맞을 것 같네요, 선생님.
아, 그래도 좋지, 좋지.
음. 선생님, 이게 지금 그 트랜스가 굉장히 커 보입니다. 다른 것보다.
음, 음.
네, 트랜스는 어떤 모델이 들어가 있나요?
글쎄 트랜스 저건
네,
어 이, 이게 옛날에 파트리지 앰프 다 썩은 걸 내가 구입을 한 거거든.
네. 파트리지 트랜스.
어, 파, 그냥 그 앰프 자체가 파트리지로 다 전부 만들긴 했는데 샤시가 다 썩어가지고 조금 세게 놓으면 그냥 다 내려앉게 생겼더라고.
예, 예.
그래 그걸 사서 아 이건 앰프를 제대로 만들어 봐야 되겠다고 하고 보니까 왜냐면 아우트 전원 트랜스 초크는 말짱한 거야 이게.
아, 네.
어, 그 니스에다 뭐 이거 지금 그 뚜껑 벗겨서 속을 봤겠지만 아주 새 것처럼 말짱해.
예. 그러면 트랜스가 파트리지 뭐 그때 마그나 뭐죠? 그때 삼백 비가 어, 야, 이건 아이피씨. 그다음에 그, 그때 이제 그때 싱글.
음.
예.
마그 그건 아우트가 마그나 캐스트 미, 미국계.
아, 아, 마그나 캐스트.
어.
예.
이거는 영국계 그대로야 그냥.
그 굉장히 유명한 트랜스를 알고 있는데 파트리지가.
어 근데 이게 파트리지가 그 내가 이쪽 분야에 상당히 그래도 좀 조예가 있다고 그럴까?
예. 네. <laughs>
옛날에 일본서 만드는 그, 어, 아, 그건 일본 누군가, 아, 신도 거, 어, 신도 삼백 비도 있고 또 장충 씨가 만든 삼백 비도 있는데 그건 대동소이해.
아, 신도. 네. 네. 예.
음질도 비슷해.
네.
근데 그 장충 씨가 만든 그 사, 그걸 갖다가 이제 음악을 듣는 사람들이 한참 듣다 보니까 맥이 풀린 소리가 나거든.
음.
어, 좀 다이나믹하게 밀 때 밀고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그걸 못 한다고.
그럼 그거는 interstage가 없는, 어.
어, interstage 없는 타입이고, 그건 이제 삼백 비 하나에 삼백십 에이라고 그러는 웨스턴 또 들어, 어, 어, 아니 정류관이 아니라 그 증폭관이 들어가.
아, 정류관. 예, 예.
근데 그게 회로를 보면 그 구십일 비라고 그러는 게 삼백 비가 있고 그 앞에 삼백십이 세 개가 들어가도록 돼 있어. 근데 그건 극장용 장비니까 그게 세 개가 필요할지 모르는데 우리네 집에서 세 개 다 쓰면 음악을 들을 수가 없는 거야.
아, 예. 아,
어, 그럼 두 개 쓰면 오버가 되고 하나 쓰면 모자라는 거야. 그래 하나 써서, 써서 모자라니까 맥 빠진 소리가 나오는 거지.
음,
그래 그걸 그럼 어떻게 보면 해결이 되나 하고 내 여러 가지로 다 이제 그, 어, 나 아는 분들이 그 앰프를 산 사람들이 장충 씨 걸 산 사람들이 몇 분이 됐어.
아, 음,
그래 한 사람 걸 그 중에 한 사람 걸 해줬어. 그래가지고 그걸 유에스 엔칠이라고 그러는 다마를 써서 해줬더니 아, 상당히 좋거든.
네. 음,
gain도 적당하고. 그래 그분들이 다 해갔다고. 그 후에 이제 장충 씨께 어떻게 해결이 되는지 난 모르겠는데, 음.
음, 네. 그 삼백 비도 파트리지 트랜스 쓰나요?
그게 이제 중요한 거 그 얘기를 하다 이제 끝이 났잖아.
네.
그럼 거기 장충 씨가 만든 거나 뭐 신도 거나 그게 파트리지라고 분명히 상표도 그렇게 돼 있어.
아, 예, 예.
어. 근데 그게 진품이냐?
진품이요. 예.
진, 진품이 아니라는 거야. 내가 볼 적에는.
진품이 아니다.
어.
파트리지인데 진품이 아니다.
어.
그건 어, 네.
근데 중요한, 중요한 건 그 진품이 아니라고 내가 확, 확실하게 얘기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냐? 우리 집이 거기에 사용됐던 파워 트랜스가 있다니까?
네.
파워 트랜스가 파트리지 마크가 붙어 있는데 인풋 전압이 백 볼트로 돼 있어.
네.
그 백 볼트로 돼 있다는 건 일제라는 걸 반증하는 거거든. 여, 여, 영국 거는, 영국 거 오리지널은 이백이십 볼트야.
어. 그러면 파트리지가 일본으로 넘어갔다는 얘기신.
일본은 넘어간 게 아니라 일본 사람들이 만들어가지고 영국 가서 파트리지 상표를 붙여갖고, 그렇지 않으면 상표법 위반이잖아.
음.
파트리지라고 그러는 상표 요거만한 상표 붙여갖고 한국은 물론 일본 시장에 퍼져나온 거다. 난 이렇게 보는 사람이에요.
아, 모양새, 예.
어. 그리고 지금 여, 이제 여기 들어있는 그 파트리지라고 그러는 거 있잖아.
네.
이, 이거하고 그거하고는 칼라 자체가 달라.
음,
몰딩한 게 이건 뭐 물려서다 넣, 넣었다 꺼낸 그런 초콜릿 칼라잖아.
네.
그건 희죽구리해 색깔이.
예.
초크 트랜스.
네.
이건 오일 콘덴서 먼저 것처럼 어, 그, 어, 상당히 충격적인 전압을 얘가 좀 완화시키는.
예, 전원부. 예, 해당되는. 네.
그 다음에 전원 트랜스.
네.
또 요것도 초크.
네.
어, 이건 오일 콘덴서 대형 아주. 어, 어, 이것도 전원부에 들어가는.
아, 이것도 전원부에 들어가는 건가요, 선생님?
이거 상당히 중요한 것들이지.
네.
어, 이건 이제 아웃도.
아웃, 이게, 이게 아웃.
어.
예. 그러면은 전원 트랜스, 그 다음에 이걸 거쳐서 초크 트랜스. 예.
아니, 전원 트랜스로 먼저 전기가 들어오면 이제 여기서 이제 히, 히터에 이 정류관 히터 이제 불이 들어오면 요렇게 동작이 되는 거야.
네. 예. 네. 네. 예.
여기서 동, 어, 그 초, 여기서 해가지고 이제 일이 넘어와.
여기도 초크 트랜스. 그 다음에 초크가, 아, 초크가 왜 두 개씩이나?
음, 아니 뭐 그 두 개씩 쓸 수도 있어. 그래 일이 넘어와서 여기서 이제 또 일이 넘어가고 여기서 출력관으로 가는 거지.
어, 네.
그리고 요, 요 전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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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출력관 전에 한 번 더 이제 오일 콘덴서를 어, 건- 근데 그, 어, 콘덴서가 그냥 어마어마합니다.
그리고 여기 전체 전원 공급은 그런 식으로 하도록 돼.
무슨 공장 같아요.
어.
<laughs> 예.
요즘은 이런 게 어디 시장에 있나 모르겠어. 어.
아, 선생님 이거 저기 그러면 저게 초단관이죠?
음, 초단관 이건
예, 저희는 이게 엠엘, 엠에이치엘 사?
이게 M, M, 엠에이치, 엠에이치 포로 다 증폭을 해가지고 이 엠에이치엘 포로 이제 넘어가서 어, 다른 거냐?
엠에이치, 예. 아, 두 개 다른 관이네요.
어, 이리 넘어가서 이제 이 interstage로 들어가는데 여기 초단관에 이게 뭐냐 하면 이게 전기가 통하는 페인트야.
예, 그, 네, 네. 아, 그래요?
그래서 노이즈를 차단시키는 거야, 이게. 시, 쉴드를 해가지고.
아, 그러면 저렇게 깨지면 안 돼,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이렇게 쭉 떨어지면 되는데 그렇게 뭐 심각할 정도로 허밍하는 건 아니니까.
예, 예, 모양새는 비슷합니다.
어. 아, 아주 벌러지 나오게 생겼잖아.
예, 예, <laughs> 예.
<laughs> 근데도 이, 이놈이 그렇게 고가에도 흔하, 흔하지가 않은 거야.
사모님이, 사모님이 싫어하시겠어요.
어, 그래 이거, 이걸 지금 어떻게 가루로 다 만들어서 접착제하고 섞어서 여기다 다시 한번 발라보나.
예. 아,
어, 아, 이거, 이게 전기가 통한다니까?
아, 그래요?
어.
근데 전기가 통하면 그 우리가 만지면은 또 이렇게 감전, 찌릿찌릿.
아니, 아니, 거, 그, 아니, 그 밑에 연결된 데가 감전이 될 만큼 그렇게 전기가 오는 건 아니고 바깥에 노이즈가 안 들어가도록 차폐 역할을 하는 거야.
아, 그 약간 접지, 아, 차폐.
어.
아, 그럼 철관도 그런, 아, 그런 의미구나요.
아니, 그 철관도 그런 의미야, 다. 그럼.
아, 그러면 철관이 먼저 나오고 저게 나오고 그 다음에
음. 이게, 이게 먼저, 제일 먼저 나온 거지.
저게 제일 먼저 나오고, 아, 철관 전에.
어. 근데, 음, 미국계는 이렇게 치러, 이거, 이거 담아도 꺼덕꺼덕.
예, 예.
미국계는 이렇게 어설프게 만들어진 게 없어. 그냥 철관이지.
어,
이, 저 영국계가 이런, 이런 것들이 나오는 거야.
음.
어. 그 뭐,
그러면 여기 초크까지 와가지고 다시 초단으로 가는 거죠.
초, 일단 초크 지나서 여기 이제 전원 회로가 완성이 되면 여기서 출력관으로 일이 다 전, 전, 아니, 뭐, 먼저는 출력관이 먼저고, 어, 순서로 보면, 어, 그 출력관 거친 이제 디카플링 회로를 거쳐서 앞에 증폭관으로 가는 거지.
네. 아, 여기 먼저 들, 들리는 거 아닌가요? 아, 그래요? 아, 순서로 보면, 예. 아,
음.
알겠습니다. 그러면, 아, 우리가 이거 한번 파트리지 트랜스를 한번 열어볼까요, 선생님?
음. 음, 그러지 뭐.
예, 예. 이제, 어, 거대한 이제 트랜스가 보이네요.
음, 음.
예. 이- 이거하고 저 초크 트랜스는 어떻게 생김새가 거의 같은데 같은 모델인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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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은 거야.
아, 똑같은 모델.
어, 이게 그 파트리지 옛날에 앰프 살 때 요게 한 구성으로 다 돼 있는 거야.
예. 예. 음.
어, 그게 그냥 샤시가 하도 그렇게 생겨가지고.
어, 이거 뭐 두 주먹보다도 더, 더 큰 것 같습니다.
어.
예, 예, 전원 트랜스나 뭐.
야, 이거 거의 두 주먹만 합니다. 예.
그 이제 여기 그 특이할 만한 건 이제 전원 트랜스는 그냥 전원 트랜스고 초크도 그렇고 뭐 우리가 제일 중요한 게 여기 이게 아웃 트랜스인데 이건 그 커트 코어가 두 장이 맞물려 있어.
예. 네.
대개는 한 장을 쓰거든.
음, 커트 코어?
한, 한 벌을. 어.
네.
U자 타입으로 생긴 게 여기 두 개가 들어가 있다고. 여기 요 부분이 사진에 잘 나와야 되는 부분인데 이게 잘 안 됐을 거야 아마.
네.
어, 여, 여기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고.
아, 그래. 네.
그래 이게 그 커트 코어가 더블로 들어가 있는 거야.
커트 코어가 더블로 들어가 있다.
어, 어. 그렇게 해가지고
커트 코어의 역할은 어떤 역할을 해주죠?
아, 그 우리네가 이제 이아이 코어 어, 지금 이런 경우는 다 그런 경우인데,
예. 이아이라는 건 이제 그 제가 예전에 한번 <laughs> 뜯어본 적이 있는데 E자하고 I자하고 같이 그 철판이 되어 있더라고요.
음, I자, 어, 그렇지. 어.
예, 예.
그건 이제 이아이 코어하고 이거는 코어 아주 재질이 엄청 좋은 거를 U자처럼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틀로 찍어서 갖다 그냥 두 덩어리야.
예. 네. 아,
갖다 딱 맞물리고 조이기만 하면 끝나는 거야.
아, 그래요.
근데 이거를 만드는 그 커트 코어의 재질이 나쁘면 이걸 못 만드는 거야.
네.
어, 커트 코어 재질이 코어 중에선 제일 좋은 거라고, 거라고 알면 돼.
어,